바로 앞에 두고도 막 안경 찾고 어떨 땐 분명 손에 들고 있던 리모컨이 감쪽같이 사라지고 아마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방금 내가 여기 뒀는데 왜 안 보이지? 막 답답해 하다가 결국 진짜 코앞에서 발견할 때 그 허탈함. 오늘 저희가 같이 볼 자료가 바로 무의식적인 탐색, 눈앞의 진실인데요. 이런 순간들의 원인을 좀 파헤쳐 봅니다. 네, 도대체 왜 그럴까요?
정말 흔하면서도 되게 흥미로운 현상이죠. 이 자료를 보면요, 그 핵심 원인이 바로 우리 무의식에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무의식이 효율성을 추구하다 보니까 우리가 의식적으로 통제하기 전에는 정보를 좀 걸러내거나 주의를 다른 데로 돌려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눈앞에 뻔히 있는 물건조차 인식을 못하게 시야나 기억을 가리는, 뭐랄까 약간 내 안의 적처럼 작용한다, 이런 설명이에요. 시간이나 공간 제약도 안 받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우리를 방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무의식이 효율성을 위해서 정보를 거른다. 근데 그게 오히려 방해가 되는 거네요. 자료에서 무의식적인 적이라는 표현까지 쓰는 걸 보면 이게 단순히 물건 찾는 거 말고 다른 상황도 있겠죠?
아, 물론이죠. 자료에 다른 예시들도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일에 한창 몰두하다가 습관적으로 펜 잡으려고 손 딱 뻗었는데 어? 하고 허공만 잡는 순간 있잖아요.
네네, 알죠.
아니면 뭐 기계 조작할 때 레버를 당겨야 하는데 엉뚱한 버튼을 누른다거나 아주 잠깐이지만 작업 흐름을 탁 끊어버리고 예상 못한 오류를 만들죠. 근데 이 자료는 또 이런 경험 덕분에 우리가 더 신중해진다고도 봐요.
아, 하긴 그런 실수를 하고 나면 좀 더 조심하게 되니까요. 그리고 스스로 만든 오류는 잘 못 보고 남이 쉽게 찾는다는 부분도 되게 흥미로웠어요. 계산 실수나 뭐 문서 오타 같은 거요. 내가 진짜 몇 번을 확인해도 안 보이는데 다른 사람은 딱 보자마자 여기 틀렸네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자기 작업에 대한 일종의 익숙함의 함정 같은 거죠. 뭐 연필 귀 뒤에 꽂아두고 책상 위아래 막 찾는 거나 며칠 전에 친구 빌려준 물건을 집안에서 애타게 찾는 거나 다 비슷한 맥락이에요. 무의식이 이건 이미 처리된 정보 혹은 여기 있을 리 없어 이렇게 딱 간주하고 우리 의식적인 탐색 필터에서 제외시켜버리는 거죠.
아,
그래서 오류는 만들긴 쉬운데 바로 잡긴 어렵구나. 뭐 이런 걸 깨닫게 되는 과정이기도 하고요.
그럼 그거는요? 갑자기 사람 이름이나 장소가 생각이 안 나는 거요. 늘 가던 가게인데 이름이 입 안에서만 맴돌고 딱 안 떠오르다가 한참 뒤에 갑자기 생각나는 경우. 이것도 무의식이 장난치는 건가요?
자료에서는 이것도 기억 처리 과정이랑 관련이 있다고 봐요. 뭐랄까, 특정 기억으로 가는 접근 경로가 잠시 막히는 약간 공백 상태처럼 보는 거죠. 물론 이제 자료에서도 노화나 뭐 특정 건강 상태 같은 신체적인 요인이 기억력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언급은 하는데요.
근데 우리가 지금 말하는 이런 일상적인 깜빡임은 주로 주의력이나 정보 처리의 우선순위 이런 거랑 관련이 깊다고 설명해요.
아, 중요도 문제군요.
네, 중요하지 않다고 판단되거나 뭐 최근에 잘 안 쓴 정보는 접근성이 좀 떨어지는 거죠.
중요하지 않은 정보는 희미해진다. 여기서 자료가 좀 더 깊은 이야기로 들어가던데요. 결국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가져가는 건 뭐 물질적인 게 아니라 정신적이고 영적인 거다, 이런 관점이요. 이게 기억 문제랑 어떻게 딱 연결이 되는 걸까요?
네, 그 기억이 중요도에 따라서 남거나 희미해지는 그 현상에서 좀 아이디어를 얻은 것 같아요. 저자는 궁극적으로 우리 존재에 남는 것은 그 경험 자체가 아니라 그 경험을 통해서 얻게 된 내면의 자질, 뭐 힘, 그리고 자기 인식 같은 그런 정신적이고 영적인 요소들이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방금 이야기 나눈 그런 사소한 건망증이나 오류들은 어쩌면 뭐가 중요하고 뭐가 덜 중요한지를 우리 정신이 계속 선택하고 처리하는 과정에 아주 작은 단면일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와, 그렇군요. 그러면 이런 무의식의 방해나 기억의 깜빡임을 좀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의식이 효율성 추구하다가 벌이는 실수에 우리가 계속 당하고만 있을 순 없잖아요.
네, 그래서 자료의 결론은 인식의 힘을 강조해요. 알아차림이죠. 자신의 정신적, 신체적 활동을 계속 의식적으로 알아차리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이걸 왜 하는지를 명확하게 인지하는 거죠. 예를 들면 물건을 둘 때도 그냥 휙 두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열쇠를 현관 앞 테이블 위에 둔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명확히 인식하는 식으로요.
아, 의식적으로 한 번 더 생각하는 거네요.
그렇죠. 다른 사람 생각이나 감정에 막 휩쓸리지 않고 내 활동에 대한 그림을 계속 유지하는 것. 이게 바로 그 무의식의 자동 조종 장치에 브레이크를 거는 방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핵심은 알아차림이네요. 네. 무의식의 그 자동 항법 장치를 의식적으로 깨우는 거군요. 자, 이 모든 이야기가 지금 이 순간 듣고 계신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물건 찾는 아주 사소한 경험에서 시작했지만 우리 정신 활동의 본질 또 중요성에 대한 꽤 깊은 성찰까지 이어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 이 자료의 주장처럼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고 우리 안에 남는 게 오직 내면의 자질과 자기 인식뿐이라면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런 일상 속의 사소한 정신적 오류들 있잖아요. 이걸 그냥 아, 귀찮아, 성가셔 이렇게 치부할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 여기에서 내가 스스로 어떤 가치를 좀 더 선명하게 인식하고 가꿔나가야 할지 이걸 돌아보는 기회로 삼아보는 건 어떨까요?